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키티 2탄으로 이 호빵 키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살짝 타원형. 이건 저번 동영상의 1탄, 2탄 시작할게요. 보시면 얼굴 사이즈가 얘가 더 커요. 얘가 작고, 이건 한길 긴뜨기로 떴고 이건 긴뜨기로 떴습니다. 똑같은 코스로 시작해서 한길 긴뜨기, 긴뜨기 마음에 드시는 얼굴 사이즈로 만들어주세요. 저는 긴뜨기로 뜨겠습니다. 사슬 5개를 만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다섯 번째 사슬코 이렇게 잡고 사슬 2개, 다섯 번째 사슬코 요 구멍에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번, 두 번, 세 번. 마지막 코 한 코에 긴뜨기 5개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자, 여기 보시면 5개 있죠? 여기 요 구멍 5개 한 거와 이 긴뜨기 마지막 칸 이 사이에 보시면 이 구멍 이렇게 구멍 하나, 둘, 셋 보이죠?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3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처음 사슬코 2개와 긴뜨기 하나 했던 이렇게 당겨보시면 여기 끝에 이 구멍, 여기 긴뜨기 3개.
사슬코 맨 위 빼뜨기. 이 사슬코와 긴뜨기 사이에 맨 위에 있는 가운데 맨 위에 있는 코가 늘 빼뜨기 여기다 해주세요. 자, 양쪽에 이렇게 5개씩 가운데 3개씩 사슬 2개, 빼뜨기 했던 코, 빼뜨기 했던 코, 긴뜨기 2개. 다음 코부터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 다음 코부터 긴뜨기 한 코에 2개씩 5번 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5번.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 개씩 긴뜨기 3번. 다음 코 한 코에 긴뜨기 2개씩 한 번, 두 번, 세 번. 한 코에 2개씩 3번. 자, 여기 좀 벌어졌죠? 여기 벌어진 사이 긴뜨기 하나 하고 맨 위 빼뜨기, 사슬 2개, 빼뜨기 한 코, 긴뜨기 2개. 그 다음 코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긴뜨기 한 개씩 3번. 그 다음 코 긴뜨기 2개.
그 다음 코 긴뜨기 하나, 이렇게 긴뜨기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를 여기 한 코에 두 개씩 해줬던 마지막 코 거기까지 반복해서 해주세요. 방금 두 개 하나 이걸 한 번 세트로 보시면 네 번 더 해주시면 돼요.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다음 코 하나, 두 번, 한 개, 두 개, 다음 코 한 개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자, 이렇게 다섯 세트를 했습니다. 다음 코 한 코에 긴뜨기 한 개씩 세 번. 다음 코부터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 이렇게 반복해서 마지막까지 해주세요. 두 개 하나. 마지막 두 개로 끝납니다. 빼뜨기, 빼뜨기 한 코 이거 무시하고요. 건너뛰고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, 같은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같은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빼뜨기, 빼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번 가주세요. 빼뜨기 7번, 하나, 둘, 셋, 일곱. 다음 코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여기 오른쪽 귀 한길 긴뜨기 두 번 했잖아요. 한 코에. 그리고 가운데 사슬 하나 있죠. 이 사슬에 이 호빵색 실을 가지고 나와서 사슬 하나, 옆으로 구멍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구멍 한길 긴뜨기 두 개, 옆으로 한 코에 한길 긴뜨기 한 개씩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여기가 빼뜨기 한 자리라서 좀 빡빡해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다음 코 한길 긴뜨기 두 개. 여기도 사슬코 한 개 해준 곳, 여기 이렇게 구멍이 사슬이 두 개 있죠. 근데 여기 큰 사슬, 사슬코 하나 해줬던 여기 빼뜨기, 다음 코 빼뜨기 하고 그대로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긴뜨기 하나, 다음 코, 다음 코는 여기 보면 구멍이 큰 게 하나 있어요. 여기다가 긴뜨기 두 개, 그 다음 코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두 개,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긴뜨기 2개. 한 번 더 할게요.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긴뜨기 2개. 강아지 때문에 잠깐 멈췄습니다. 다음 코 여기 긴뜨기 2개로 끝났죠? 다음 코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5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 코 긴뜨기 2개. 그 다음 코 하나, 그 다음 코 하나. 이제 이렇게 2개 하나 하나, 2개 하나 하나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둘, 한 개, 한 개, 하나, 둘, 한 개, 한 개, 하나, 둘, 한 개, 한 개. 자, 여기 요거 아니고요. 요거예요. 여기 빼뜨기. 사슬 3개. 이제 한길 긴뜨기 할 거예요. 빼뜨기 않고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2개. 이번에는 보세요. 한길 긴뜨기 1개, 2개, 3개, 2개. 한길 긴뜨기 다음 코에 하나, 하나, 하나 이렇게 3번 해주시고 그 다음 코 2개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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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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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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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, 두 개. 자, 여기 사슬코 맨 위 빼뜨기, 사슬 3개, 빼뜨기 한 곳, 한길 긴뜨기 하나. 이번은 코수를 늘리지 않고 한 코에 한 개씩 한길 긴뜨기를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. 빼뜨기, 사슬 3개. 이제 눈, 코, 입을 만들고 호빵을 닫겠습니다. 먼저 코. 코는 여기가 가운데잖아요. 중간 이 두 번째 단, 하나, 둘, 셋 해서 두 번째 단에 이 중간 여기다가 코를 만들어 주세요. 그냥 이렇게 넣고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볼록하게 반복해 주세요. 자, 눈은 여기 코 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만나는 점, 여기 눈 위치를 해주세요. 이렇게 첫 번째 원형의 끝에 여기에 여기 코에 여기 이렇게 만나는 점, 여기다가 눈을 해주세요. 수염은 여기 눈 옆에 여기 보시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.
자, 이제 리본 사슬 3개, 하나, 둘, 셋. 이 세 번째 사슬코 사슬 하나 해주시고 짧은뜨기 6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6개. 다음 코, 다음 코에 빼뜨기. 자, 마지막 코, 마지막 코에도 짧은뜨기 6개. 자, 이렇게 6개 했습니다. 가운데 빼뜨기. 이제 사슬을 한 7개 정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 가운데를 이렇게 두 번 감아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이거 잘라주시고, 이제 남은 실로 여기 고정을 시키고 여기다 붙여주세요. 자, 사슬 3개 빼뜨기 한 코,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합니다. 모르시는 분 보세요. 이렇게 감아서 다음 코 집어넣어서 실을 가지고 오고 2개 빼고, 감아서 다음 코 집어넣고 실을 갖고 와서 2개 빼고 3개 한꺼번에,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3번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, 감아서 넣고 2개 빼고, 감아서 넣어서 갖고 와서 2개 빼고 3개 한꺼번에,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주시고 모아뜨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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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뜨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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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뜨기 해서 여기까지 반복해서 해주세요. 마지막 모아뜨기, 빼뜨기, 사슬 3개, 빼뜨기 않고 한길 긴뜨기 하나, 옆에 모아뜨기, 옆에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두 번, 한 번, 두 번, 옆에 모아뜨기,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두 번을 하고 다음 모아뜨기 하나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이번에도 모아뜨기로 끝납니다. 사슬 3개, 바로 빼뜨기 한 코부터 모아뜨기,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나, 다음 모아뜨기. 자, 이번 단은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 하고 모아뜨기, 하나 하고 모아뜨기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사슬 2개, 빼뜨기 한 코부터 모아뜨기, 한길긴뜨기 안 하고 다음 코 바로 모아뜨기. 이번 단은 기둥을 만들지 않고 계속 모아뜨기, 모아뜨기, 모아뜨기 이렇게 해주세요. 마지막 한 코가 남는 건 한길긴뜨기 한번 하고 사슬 2개 해준 곳하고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, 빼뜨기 구멍에 그대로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 구멍에 넣어서 실을 갖고 오고 3개 한꺼번에 옆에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오고 바로 또 넣어서 실을 갖고 오고 3개 한꺼번에 이렇게 몇 번 반복해 주세요.
빼뜨기 사슬 하나 하고 고리를 만들 거니까 한 이 정도? 이 정도. 자, 여기 조그맣게 남은 구멍은 이렇게 한 번씩 빼주세요. 쭉 매듭 하나, 이 정수리로 이렇게 실을 가지고 나와서 여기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. 고리는 12개에서 15개 사이 원하시는 그 사슬 만들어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이렇게 호빵키티 완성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